일단 육백 대까지는 좀 지켜주는 매물대는 좀 있어요. 시가 이만 사천오백오십 알겠습니다. 저 오백팔십 부근에도 오백칠십칠에 매물대 있거든요. 음, 기준가 있어서 거기 딱 찍어주고 지금 눌림 주고 있어요. 내려주면 사백칠십오 부근 볼게요. 아, 오늘 움직임 너무 안 나온다, 그죠? 자, 사백칠십팔 매수 체결. 자, 팔십팔. 자, 오케이. 지금 본청 걸게요. 본청 칠십팔에다 걸게요. 칠십팔. 네, 자, 요 구간 좀 많이 흔들어주네요. 자, 삼백육십이 매도 체결. 일 차 삼오이 오케이. 지금 본청 걸게요. 삼십 틱 청산 볼게요. 삼십이. 삼십 틱 오케이. 익절, 삼십 틱 익절. 세력선 보고 진입 봤어요. 세력선이 삼백육십이에요. 일단은 시가 대비해서 지금 <clears throat> 이백 틱 정도 내려와 있거든요. 이백 틱 이상. 삼팔오 매도 체결. 일 차 칠오. 일 차 오케이. 지금 본청 걸게요. 본청 걸고 육십오까지 이십 틱. 수수료청 말고 본청에다 걸게요. 이십 틱만 챙깁시다. 이십 틱, 육십오, 이 차 터치, 오케이. 열 틱, 이십 틱, 삼십 틱 챙겼어요. 아, 요 밑으로는 좀 우리 진입할 만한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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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물대가 여기 너무 비어있는데, 백 틱이나 비어있는데, 뭐 물론 추격도 추격해서 뭐 수익 나면 좋겠지만 숏일 때, 어, 하방일 때는 추격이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. 진폭은 그래도 꽤 나왔는데 오늘 장 뭔가 좀 재미없지 않아요? <laughs> 사실 이제 그 <clears throat> 변곡이 너무 많아도 문제지만 변곡이 없어도 우리는 이제 변곡점 타점 잡아서 이제 진입을 착착착 보는데, 일단은 그리고 요렇게 좀 많이 물려있는 자리 있잖아요. 그리고 가끔 가다 보면은 뭐 전일 중심, 뭐 기준선, 피보선 전부 다 몰려있는 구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요런 구간은 아, 어떻게 진입할지 이게 아니라 사실 좀 어떻게 보면 피해가는 게 맞아요. 아니, 머리 아프게 가니까 맛이 가네요. <laughs> 나는 어차피 항상 우정장 우리 이제 네 번 진입해서 네 번 모두 다 익절. 그리고 이제 진입할 자리 없고, 아니, 어, 이럴 때는 당연히 수익 챙기면서 가야죠. <laughs> 오전장 리딩은 여기까지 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, 여러분. 네, 일단은 오늘 수익, 예, 오늘도 수익 너무 축하드리고, 오늘도 날씨 좋은 것 같아요. 점심에 또 맛있는 거 나가서 콧바람도 좀 쐬시면서 맛있는 거 챙겨 드시고, 우리는 이따가 야간에 뵐게요, 여러분. 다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